아이오아이 날을 정해서 우리
네.
아, 맞다.
스케줄 되는 사람들은 꼭 그날 어떻게든 만나자. 1년에 한 번은 꼭 다 같이 모이는 날을 갖자. 또는 아니면 그냥 수시로 어차피 연락을 하니까요.
음.
될 때마다 그냥 같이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그냥 정말 그냥 너무나 당연한 존재가 지금은 돼버려서 그렇게 계획을 딱히 안 세워, 딱 아이오아이 날은 계획을 세우되 그 외에 날들은 그냥 되는 대로 만나고 또 진심으로 서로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 응원해주기로 정말 눈물 콧물 다 빼면서 <laughs>
아. 음. 음.
얼마 안 됐죠?
얘기했었어요. 네, 얼마 안 됐어요.
저번 주
아,
네,
금요일 날.
진짜요?
저희가 이런 토크를 굉장히 많이 해요.
며칠 전이에요. 저번 주 금요일 날 얘기했어요, 이 얘기를.
3일 전에?
네, 이런 토크를 굉장히 활동 전에 항상 하고 활동하면서도 하고 이후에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어.
언니들이 되게 감성적이에요.
<laughs> 저희가 또 눈물이 많아가지고 네, 이렇게
아.
연습실에서 연습 끝나고 했습니다.
네.
일주일에 거의 한 번 정도는 만나고, 예, 왜냐면 안 그러면 안 만나게 돼요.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만나고, 그리고 1년에 한 번 딱 다 같이 모여가지고 파티.
네, 그래서 동창 모임처럼 저희가 네, 그런 것처럼 날짜를
예. 동창 모임 괜찮다. 그런 식으로.
아이오아이 날.
좀 예를 들어 뭐 저희가 딱 당첨된 날 데뷔한 날 5월 4일 10월 1일
저희가 정해놓은 게 4월 1일이랑 5월 5일 아니면 5월 4일 아니면 뭐 10월 1일 이렇게
아이오아이 10월 1일.
10월 1일, 아우, 괜찮다.
세 날을 갖고 아직 정하지 못했는데, 네, 지금 아직 정하지 못했는데 꼭 날짜를 정해서 만나기로 했어요.
예. 응.
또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저희가 이제 각자 회사가 되게 여러 회사잖아요.
그래요, 이렇게.
어딜 가든 꼭 한 명은 있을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있죠, 있죠.
<laughs> 그래서 되게 어딜 가든 되게 반갑게 가족이 있는 느낌이 들 것 같아서 뭔가 되게 세정이도 말했듯이 든든하다고 해주더라고요.
꼭 있죠. 예.
든든하게 정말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도. 네.
아, 아이오아이 해체 안 하면 안 되나, 진짜. 이게 뭐 방법이.
님을 뵀을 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피디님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사람들 기억 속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그 전에도 그렇고 없었던 그냥 아이오아이라는 새로운 그룹이 만들어졌잖아요. 이런 1년 활동하고 갑자기 8개 회사가 모이고 이런 자리를 만들어진다는 게 진짜로 사실 존재하지 않는데 이렇게 만들어주신 그 기회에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뭔가 저희의 기억 속에 아이오아이가 있고 팬분들 기억 속에 아이오아이가 있도록 해주신 그 기회를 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해서 그냥 예를 들어서 응답하라 2016이 나온다면 그 속에는 저희 아이오아이가 있지 않을까 하는 막 그냥 그런 되게 순수하면서도 어쩌면 그냥 막연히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 마지막을 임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꽃길만 <laughs> 걷은 말처럼 그 꽃길을 걸으려면 그만큼의 책임과 그만큼의 자신의 실력에 대한 그런 뭐랄까 의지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의지 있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저희 11명이 모두 보여줄 예정이기 때문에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